자, 여기 괜찮은 스펙과 정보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이 있습니다. 이전 시간에 방송을 한번 했더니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들이 어, 도와주신 덕분에 우리 제이비월드 어, 채널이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뭐 구독자가 다른 데에 비해서는 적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덕분에 행복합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많이 누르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인사를 안 드렸네요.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 최 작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하도 인기 많아서 계속 추가 정보 제공하려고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내용은 바로 맞습니다. kg모빌리티, 예전 이름 쌍용자동차, 그 중에서도 최고 플래그십 렉스턴 서밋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옵션들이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relaxation 되는 위치 보이시죠? 요 회전에 대한 범위가 좀 높고요. 그리고 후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그리고 실내등, 독서 등이 준비가 되어 있고, 통합 컨트롤 터치 모니터, 그리고 이 열의 냉장고, 그리고 이 열 시트 under support, 그리고 이 열의 전동 슬라이딩 독립 시트가 거의 relaxation급 이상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범위에서 사진만 보셔도 고급스러움을 좀 느끼실 것이고요. 일단 안락함을 제공하는 정말 최고급, 옛날 뭐 체어맨 저리 가라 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지금 공식적인 홈페이지에서 제공된 내용을 제공하고 있는데, 잠시 후에는 제가 천안 동남대점으로 가볼 거예요. kg모빌리티. 이렇게 외형상으로는 아레나 서밋이 비슷합니다. 근데 서밋 같은 경우는 특히 다크한 크롬을 좀 많이 써서 외형에서 보실 때 이렇게 다크한 범위를 좀 많이 있다, 이런 의미를 드리는 겁니다. 생각보단 중후합니다. 생각보단 승차감 좋고 생각보단 튼튼합니다. 퍼스트 클래스의 이 열 공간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십사 인치 대화면 후석 시스템, 그리고 사륜구동 시스템, 그러니까 smart selectable 타입의 사 더블유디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사중 구조의 프레임, 프레임 body를 갖고 있어요. 에어백은 아홉 개 이상 들어가고 하이테크 주행 안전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가 돼서 동급에서 정말 최고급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저 그러면 안 되겠지만 상상을 해봤어요. 만약에 얘랑 제네시스 지브이팔십하고 정면 충돌한다. 서밋이 훨씬 튼튼할 것 같아요. 정말 쿠킹 호일이 아니라 얘는 막강합니다. 그만큼 튼튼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 모하비 정도는 돼야지 어떻게 조금 견줄만 할 것 같은데, 어, 제네시스들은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런 말씀들을 하세요. 차는 많이 구겨져야 사람 살린다. 안 구겨져도 사람 살리던데요. 뭐 그런 거 좀 있습니다. 어떤 많이 구겨진다고 해서 꼭 좋은 건 아니라 충격 흡수에 대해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구성을 했느냐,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어, 세이프티지 공간, 어떤 본네트에서 어떤 범위도 최대한 잘 살려놨고, 옵션적인 범위, 편의 정비를 대, 어, 대폭 살렸고, 이렇게 comfortable tuning spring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stable shock absorber, 이거 물건입니다. 굉장히 편안하고 캘리퍼는 커버입니다. 그래서 브레이킹 성능은 아레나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계절 온오프로드, 어, 에이티 타이어인데, 이게 외형에서 봤을 땐 어 이거 산악용 타이어 아니야?
하시는데 승차감 좋아요. 그리고 전동식 power side step, 그리고 wide hub space, 약간 뭐 옆으로 조금 더 뺐다는 거죠. 인위적이지 않고, 어, 안전, 도로교통 안전 준수, 자동차 규율에 준수돼서 차량은 제작됐습니다. 그리고 selectable 타입의 사륜은 이렇게 분배될 수 있는 범위가 참 좋아서 만약에 모래나, 모래는 다 위험해, 모든 차든. 어, 근데 급하게 빠져나올 때는, 어, 사 에이치 사 로우를 수동적으로 변속을 하면서, 어, 어쨌든 서스펜션에 대한 범위도 보강을 받으시면서 사십오 토크 이백이 마력을 이용을 하셔서 주파할 수 있습니다. 그런 범위를 얘기를 하는 거니까 어쨌든 차는 굉장히 잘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어, 생각보단 제가 이제 직접 운행도 해보고 느껴보니까 잘 만들었어요, 정말. 그래서 많이들 팔려요. 어떤 분들은 그래, 야, 난 도로에서 서밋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아니, 자세히 안 보셨으니까 모르지. 저 많이 봤어요, 정말로. 진짜 많이 팔리시고요. 회사 차로도 많이 쓰시고 법인차도 많습니다, 요즘. 법인차는 뭐 사실 그 번호판 때문에 그런데 얘는 팔천만 원 넘지 않으니까, 팔천만 원 넘어야 초록색 번호판이 있거든요. 어쨌든 중요하신 분들 모시거나 이럴 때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많이 사시더라고요. 뭐 이렇게 산 오프로드 뭐 이럴 때 막 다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좀 효율적인 차량이 되고 이렇게 기능도 많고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어갖고 반자율 주행 이 점 오 레벨 이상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까지는 아니더라도 장-, 정말 똑똑하게 잘 들어가요. 그리고 고장력 강판, 어, 이거 아홉 개의 에어백 이렇게 두루두루 사용하니까 뭐 제가 봤을 때는 부족함 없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추가 내용 제공하고 있는 것이고요. 지금 제가 영상 제공하면은 저번 시간에 한번 또 보여드린 거를 이렇게 추가적으로 정보 제공하면은 일단 경유고 요소수가 아직 있으니까 얘는 희소성이 있는 거야. 요즘 선호하는 게 뭡니까? 가솔린 아니면 하이브리드잖아요. 하이브리드는 일단 힘은 없어. 가솔린 자체는 좋은데 문제는 가솔린 자체는, 어, <laughs> 연비가 안 좋아요. 그거는 함정이야. 가솔린이 연비가 좋다고 하는 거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니, 이 덩치에 이러면 좋은 거 아니에요? 야, 글쎄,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지금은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시대예요. 지금은 이 덩치의 연비가 좋아야 돼요. 그렇습니다. 이 덩치에 이 정도면이 아니라 이 덩치인데도 연비가 이만큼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든가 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비교를 다 해보시니까 더 똘똘하신 범위가 있어요, 소비자분들이. 어쨌든 그렇고 제가 봤을 때는, 어, 상당히 편하게 잘 세팅이 되고 구성이 돼서 운전할 때도 용이하고 이렇게 동승자 그리고 중요한 passenger 승객분들을 모실 때 참 편안한 퍼스트 클래스급의 어떤 범위를 제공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 냉장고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눌러서 열게 되면 이 커버를 제끼면은, 어, 열면은 그 안에 뭔가를 넣고 보관할 수 있는 범위가 됩니다. 아이스크림 정도는 계속 켜놔야 될 것 같고요. 보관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뭐 음료수, 커피 이런 것들을 넣어놓고, 어, 저 고객님 그 뒤에 커버 눌러주셔서 뚜껑 여시고 거기서 음료수 하나 꺼드시면 어떨까 생각이 되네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그럼 아마 부동산 계약하시지 않을까라는 <laughs> 어, 재밌는 상상을 해보네요. 어쨌든 그렇게 이렇게 기능들이 많고 이 기능들은 간결화시켰습니다. 그리고 모두 순수 국내 kg모빌리티, 옛날 이름 쌍용자동차의 시스템을 적용을 해서 안정감 있게 제공을 하고, 지금 kg모빌리티가 운영진들 그리고 제작진들이 다 세대가 다 전면 교체됐습니다. 그래서 신세대 분들이 만드시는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체험맨 이런 것들은 알긴 아는데 우리 이사분들, 높은 분들이 지도는 해주세요. 근데 젊은 감성으로 나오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액티언 토레스도 그렇고 어, 렉서스도 그런 기반의 시스템들이 대거 탑재가 됐습니다. 옛날에 뭐 이렇게 kg모빌리티 차가 나오면 이런 등도 호박 등으로 좀 원가 절감하고 뭔가 이제 등만 들어왔지 저렇게 등에 어, 빛의 기울기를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건 안 되거나 뭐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바뀌었어요. 시대가 좀 바뀌고 시대가 좀 진보돼서 좀 어, 발전상이 있다고 보여지고, 이렇게 어, 사이드 스텝 나오고 전개가 됩니다. 이런, 이런 범위. 저는 어, 일단은 이렇게 말씀드려 볼게요. 저도 이제 내일 모레면 이제 오십입니다. 이제 올해 이제 사십구 살인데 용띠예요. 지금 삼재가 껴갖고 모든 일이 잘 안 풀리긴 했는데, 어, 다른 거 떠나서 건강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서 눈도 대상포진이 얼굴에 와갖고 제가 수술하는 바람에 눈이 한쪽으로, 한쪽이 애꾸눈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병원 갔더니 안검하수 받아야 된다고 의료보험 거의 공짜로 받았죠. 그래서 눈이 조금 바뀌었어요. 옛날 영상하고는. 어쨌든 딴 얘기해서 죄송한데, 저는 지금 만약에 차 선택하라고 하면은 가성비를 되게 몹시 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렉스턴은 저한테 맞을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렉스턴 아니면은 렉스턴 칸 전 좋습니다. 그렇게 생각돼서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기 천안 동남대리점 소장님도 저보다 이제 한 살 밑에 그 분이시긴 한데 굉장히 마인드 좋고 되게 부지런히 사세요. 그래서 그 소장님도 렉스턴 실제로 타세요. 그리고 밑에 팀장님, 전국에서 판매왕 이, 이 위 판매왕이 계시거든요. 팀장님도 렉스턴 타십니다. 그리고 기타, 기타 밑에 우리 베스트 딜러분들은 다양하게 또 코란도부터 해갖고 티볼리부터 다양하게 또 타고 계십니다. 실제로 그 kg모빌리티 다닌다고 해서 그 타는 게 아니라 이 차에 대한 범위에서 느껴보셨기 때문에 오래 타니까 그런 범위에서 좀 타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거를 좀 느껴볼 때 정보 제공에 있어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고, 헤드레스트 예술이고요. 되게 편안하고요. 시트의 각도 더 뉘어지고 뒤에 커다란 뭐 골프백 등등을 편하게 싣고 이동하실 때 아주 안락함을 느끼게 최적화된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어, 최 작가 나는 저렇게 두 명 타는 거 필요 없어. 가운데 그냥 앉으면 될 것 같아. 다섯 명 우리 꼭 타야 돼. 그러면 아레나로 가시면 되고, 아레나 잊지 마세요. 어, 최 작가 아니야. 나는 이대로가 좋아. 그러면 이렇게 딱 서밋 사시면 됩니다. 서밋. 가격 얼마냐고요? 얘는 육천만 원 넘습니다. 이 친구 서밋은 지금 보일 거예요. 이제 육천이백삼만 원. 최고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밑에 등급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오천만 원 초반도 가능합니다. 사실은 이 범위에서는 여기 이 천안 동남대리점은 리스랑 렌트가 또 가능해요. 그 설계 받으시면 돼요. 운전자 인포테인먼트도 그렇고 surround view 카메라도 그렇고, 지금 차가 사라졌죠. 이거는 하부 볼 수 있게끔 되는데 이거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뭐 이런 데 그런 데 있는 옵션이에요. 사실은 상당히 쾌적하고 좋은 옵션들이 대거 탑재됐으니까 우리 제이비월드 시청자 여러분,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 대한민국 커다란 에스유브이 성능 좋고 이미 인증될 대로 됐기 때문에 고장 없습니다. 고장있어도 에이에스 보증기간 엄청나게 길고요. 어, 편하게 탈 수 있는 차이시면은 이런 차 한번 선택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paddle shift 있고 전자식으로 기어 변속되고 오토 홀드 되고, 또 궁금한 게 뭐가 있으실까요? 어, 서라운드 부메스터 시간 나오고, 어, 뭐가 있으실까? 뭐 어쨌든 언제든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어, 아래 뭐 이메일 있으니까 이메일 주시면 제가 또 추가 내용 제공해서 제공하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훌륭한 차 여러분들 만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kg모빌리티 천안 동남대리점에서 서밋 살펴보는 모습 보셨습니다. 아, 이중주차 빼는 거 요거 누르시면 톡 빠집니다. 요거는 이제 kg모빌리티만 있습니다. 무선 충전도 되고요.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많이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